안녕하세요. 다나암요양병원 원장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기태입니다. 여러분은 요즘 편안하십니까? 티비고 인터넷이고 뭔가 긍정적이고 유쾌한 뉴스거리보다는 걱정스럽고 불편한 것들이 더 많기도 하고 또 그런 것들이 눈에 더 잘 띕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요즘 항상 불안감을 몸에 달고 있는 것 같네요. 오늘은 불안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불안이 한자로는 아니불, 편안할 아니죠. 그래서 스스로 편안하지 못한 모든 상태를 가리킵니다. 단순히 심리적인 용어라기보다는 전반적인 나의 상태에 대한 용어로 봐야 됩니다. 보통은 불편한 생각에서 기인한다라고 알고 있지만 불안을 일으킬 만한 외부 감각을 느낄 때도 우리 몸은 불안을 느낍니다. 우리가 불안하다라고 할 때 대부분은 몸의 변화에 따라서 일어날 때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면 두근거림이 있거나 과호흡을 해서 숨이 차거나 손발이 떨리고 식은땀이 나거나 모두 다 신체적인 증상을 느꼈을 때 불안하다고 표현을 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것 중에 하나는 불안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몸이 스스로 조심하기 위해서 보내는 일종의 신호입니다. 그리고 정상적으로도 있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몸의 반응입니다. 자, 그러면 불안증이 일어나거나 불안을 느낄만 할 때 우리 몸에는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요? 자, 우리 몸에서 불안과 관련된 여러 가지 기관이나 장기들이 있지만 그 중에 몇 가지 중요한 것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것은 자율신경계와 우리 뇌에 있는 시상이라는 부위입니다. 자, 자율신경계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게 어떤 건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몸은 원래도 상황에 따라서 최적의 상태를 재빨리 만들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운전을 할 때는 나도 모르게 약간의 긴장을 하고 수면이나 쉬어야 할 때는 이완을 하게 됩니다. 이 모두를 우리가 생각해서 하는 건 아닙니다. 긴장이 어느 정도 필요하지만 지나치거나 안정이 필요한데 긴장을 하게 되는 경우에 우리 몸은 예민해진다라고 합니다. 즉, 불안을 자주 느끼면 점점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반복되고 오래되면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이럴 때 불안증이나 불안장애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럴 때 관계하게 되는 신경계가 자율신경계입니다. 자율신경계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누는데 너무 어렵죠? 교감신경은 긴장이나 흥분을 할 때 나타나고 부교감신경은 안정이나 차분하려는 경향이 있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자, 다음에 보이시는 그림을 보시면 교감신경의 작용이 불안할 때 생기는 증상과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불안증의 증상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긴장을 할 때 증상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 몸은 아주 반사적으로 긴장을 돼야 되는 상황에서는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자, 우리가 깜짝 놀랬다라고 생각하면 눈이 커지고 입이 마르고 숨이 가빠지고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위산 분비가 많이 돼서 그렇죠. 그리고 장의 운동이 위축돼서 소화도 잘 안 되게 됩니다. 그리고 긴장을 하게 되면 화장실에 자주 가고 싶으시죠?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교감신경의 작용입니다. 부교감신경의 작용은 교감신경이 심해졌을 때 이것을 낮춰서 안정적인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반대의 작용을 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우리 뇌의 반응입니다. 우리 뇌에는 살라무스, 시상이라는 부위가 있습니다. 이 부위가 우리 생체 기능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 몸에 들어오는 여러 가지 감각, 보고 듣고 만지고 맛보고 느끼고 이런 감각들을 걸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상에는 이렇게 아주 촘촘한 채 같은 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소에는 이 채가 틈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불필요한 자극이나 감각을 걸러내서 불안을 느끼는 걸 차단하기도 하고 불필요하게 이상한 감각들을 느끼지 않도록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불안을 자주 느끼고 스트레스를 계속 받으면 이 체의 간격이 조금씩 조금씩 넓어집니다. 이런 것들이 넓어지면 너무 많은 감각이나 불필요한 감각에 몸이 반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주 불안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불안이라고 할 때 아까 생각에서 기인하기도 하고 우리 몸에 들어오는 감각에서 기인한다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거를 간단하게 두 가지로 나눠 보겠습니다. 내 불안과 외 불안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자, 내 불안이라고 하면 불편한 생각들이 유발하는 경우입니다. 매우 서서히 오지만 쉽게 떨쳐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내일 검사 결과가 좋지 않으면 어떡하지? 이런 것들입니다. 대개는 미래에 대한 근거 없는 예상이지만은 현실적인 생각, 내일 암수술이 잘 될까? 같은 것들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공통점은 아주 적지만 부정적인 가능성에 집중을 하고 확률상 낮고 근거 없는 결론을 미리 내리는 경우에 이런 불안을 발생시킵니다. 두 번째, 외 불안이라고 한다면 쉽게 생각해서 외부 감각에서 불안을 유발하는 감각을 감지한 경우입니다. 이거는 즉각적이겠죠. 예를 들면 옆에 환자가 정맥주사를 맞는 것을 보니까 괜히 나도 가슴이 뛴다. 전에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아직도 차만 보면 떨린다. 근거가 있는 불안이죠. 외부 감각에서 느꼈기 때문입니다. 원인이 확실하기 때문에 대개는 잘 감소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자, 회색 그래프는 우리가 안정 상태일 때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파란색 그래프는 우리가 급성적으로 어떤 스트레스를 맞았을 때 스트레스 강도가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율신경계의 작용으로 외부의 스트레스가 반복적이지만 않다면 다시 안정화되는 역할을 합니다. 오렌지색 그래프는 우리가 불안을 느끼는 한계점이라고 보신다면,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계속된다면 이 불안을 느끼는 한계점을 지나서 주황색 그래프처럼 계속 긴장을 하고 불안을 느낄 수 있는 몸의 상태가 되기 때문에 별 일이 없는데도 계속 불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결국 비밀은 우리 몸의 감각과 반응이 더 조심을 하도록 평소에도 긴장도를 높여놓았기 때문입니다. 급성 스트레스가 오면 불안 반응이 나타나지만 우리 몸의 뇌가 안정하는 쪽으로 조절하고 다시 스트레스가 오지 않으면 뇌 속에 깊숙이 저장만 해두고 안정화를 시킵니다. 반복되는 스트레스라고 하면 몸의 긴장도가 이미 상승해 있어서 상관없는 자극이나 스트레스에도 불안 반응을 계속 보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암에 대해서 계속 걱정하시는 환자분들이 괜히 자동차 경적 소리가 울린다든지 갑작스러운 소리가 울렸을 때 똑같은 불안을 느끼게 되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불안장애의 종류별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